2025년은 을사년으로 을목은 작은 풀이나 덩굴의 성질을 지닌 음목, 사화는 강한 불의 기운을 가진 음화입니다. 말띠는 지지 오화를 기본으로 하는 띠로 이 해의 지지인 사화와 매우 유사한 속성을 지니고 있어 자형이라는 특수한 작용이 일어납니다. 자형은 말 그대로 자기 자신과 부딪히고 스스로를 옥죄는 기운으로 내면의 갈등, 고집, 성급함이 표면으로 드러나기 쉬운 해입니다. 사주상 화의 기운이 강해지면 말띠에게는 정신적으로 예민해지고 감정 기복이 커지며 스트레스가 쌓이기 쉬운 해가 됩니다. 특히 대인관계나 사회생활에서 갈등이 발생할 수 있는 구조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같은 불의 속성을 지닌 사람이나 자신과 성향이 비슷한 사람과 충돌하기 쉬우며 자존심을 건드리는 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융통성과 유연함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집을 꺾기 어렵다면 중요한 결정을 혼자 내리기보다는 경험 있는 사람의 조언을 듣는 것이 좋은 해결책이 됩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선 적극적인 친밀함보다는 일정한 거리 유지가 오히려 갈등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지출과 손실 가능성이 큰 해입니다. 말띠에게는 화기가 지나치게 강할 경우 재물의 기운을 태워버리는 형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투자, 부동산, 창업 등 위험을 동반하는 재정활동은 신중해야 하며 충동적인 지출, 과한 소비 습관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기존에 해오던 방식이나 안정적인 수입원은 유지하되 새로운 수익처를 찾는다면 지식, 교육, 미디어, 기술 분야처럼 불의 기운과 잘 맞는 업종에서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로 갈수록 재정이 안정되며 흐름이 점차 나아집니다. 직업운에서는 지나친 자기 주장과 완고함이 불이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말띠는 원래 추진력이 강하고 리더십이 있지만 2025년에는 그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져 오히려 협업과 소통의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는 상사나 동료와의 불필요한 대립을 피하고 변화나 지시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영업자나 프리랜서에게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현하는데 유리한 기운이 따르며 단 지나친 확장은 피하고 작지만 안정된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 길합니다. 건강 측면에서는 심혈관, 소화기계, 눈, 피부질환에 유의해야 합니다. 화의 기운이 강해지면 몸에 열이 많아지고 스트레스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수면 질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체력 소모가 크고 탈수나 열사병, 화병 등 열과 관련된 증상에 취약할 수 있으니 충분한 수면, 수분 섭취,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으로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먼저 함께할수록 평생 금전운을 불러들이는 말띠와 상생하는 띠에 대해 설명드린 뒤 반대로 충돌과 손재를 유발할 수 있는 상극의 띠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본인과 맞지 않는 띠의 성향을 이해하고 올해 금전운을 상승시킬 수 있는 방향성을 잡는 데 분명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단, 이 말씀드리는 내용은 띠를 중심으로 한 일반적인 경향성을 설명드리는 것이며 개인의 사주 팔자, 성격, 처한 환경에 따라 세부적인 해석은 달라질 수 있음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띠와의 궁합이 좋아서 가까이 하면 금전운이 상승하는 첫 번째 띠는 호랑이띠입니다. 말띠와 호랑이띠는 사주학에서 삼합의 관계, 그 중에서도 인오술화의 삼합국에 속합니다. 이 삼합은 세 띠가 만나면 각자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며 상생하고 발전하는 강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데, 그 중에서도 말띠와 호랑이띠의 조합은 유난히 강한 상호 보완형 찰떡궁합으로 꼽힙니다. 특히 이는 양목, 오는 양화로 이어지는 목생화의 자연 원리를 따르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의 기운을 살려주는 상생 구조입니다. 호랑이띠는 사주적으로 개척력과 추진력, 리더십이 강한 에너지를 지닌 띠로 말띠의 적극성, 빠른 판단력, 자유로움과 만나면 시너지 효과가 폭발적으로 강해집니다. 특히 금전운 측면에서 볼 때 말띠가 아이디어와 실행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면 호랑이띠는 그 방향을 잡아주고 방식을 구체화시키는 조율자 역할을 하게 되어 두 사람의 조합은 기획과 실행, 직감과 전략이 완벽히 맞물리는 구조가 됩니다. 사주에서는 재물운이 강하게 들어오려면 기운의 흐름이 막히지 않고 자연스럽게 생하고 발산되어야 하는데, 말띠와 호랑이띠의 조합은 기운의 흐름이 부드럽고 강하게 순환되어 막힘 없이 돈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따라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특히 공동사업이나 협업 관계에서 이 둘이 만나면 하나는 외부에서 기회를 포착하고 다른 하나는 이를 구조화하고 수익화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므로 대외활동과 내실을 함께 챙길 수 있는 환상의 파트너가 됩니다. 또한 심리적으로도 이 둘은 서로의 성향을 잘 이해하고 용납할 수 있습니다. 말띠는 자유로움을 중시하지만 혼자일 때 불안해지고, 호랑이띠는 강인하지만 외로움을 타는 기질이 있어 서로를 의지하고 균형을 맞추는 관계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이런 감정적 안정은 금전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음이 편해야 재물도 따라온다는 사주 원리처럼 이 조합은 심리적 안정감이 강한 재정적 상승 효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말띠와의 궁합이 좋아서 가까이 하면 금전운이 상승하는 두 번째 띠는 개띠입니다. 말띠와 개띠는 사주학에서 삼합 중 하나인 오술합, 더 넓게는 인오술의 화 삼합국에 포함되는 궁합으로 기운의 흐름이 아주 부드럽고 강하게 맞물리는 관계입니다. 말띠는 양화, 개띠는 양토의 기운을 가지며 화생토의 자연 원리에 따라 말띠가 가진 에너지가 개띠에게 자연스럽게 전달되고 그것이 다시 안정적인 형태로 발현되며 서로를 성장시키는 상승작용이 일어납니다. 이 구조는 단순한 감정적 조화에 그치지 않고 현실적인 이익과 금전운까지도 함께 상승시킬 수 있는 찰떡궁합으로 평가됩니다. 말띠는 속도감 있고 추진력이 강한 반면 다소 감정적이고 즉흥적인 면이 있습니다. 반면 개띠는 성실하고 책임감 있으며 안정적인 감각과 타인을 챙기는 따뜻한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반된 특성이 서로를 완벽히 보완해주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함께 있을 때 말띠는 실수와 감정 기복을 줄이고 개띠는 자신의 조심스러움을 말띠의 에너지로 극복하게 되는 상생 관계로 작용합니다. 특히 금전운에 있어서 이 조합은 매우 좋은 흐름을 보입니다. 말띠는 기회를 포착하고 추진하는데 탁월한 감각이 있고 개띠는 그것을 안정적인 수익 구조로 다듬고 관리하는 데 능력이 있습니다. 즉, 말띠가 외부에서 돈을 끌어오고 개띠는 그 돈이 흩어지지 않고 체계적으로 쌓이게 만드는 금전 파트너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둘이 함께 사업을 하거나 재정을 함께 관리할 경우 위험은 줄고 수익은 커지는 구조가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또한 개띠는 지지인 술이 화 기운을 저장하는 창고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말띠가 가진 불의 에너지를 과도하게 소비하거나 흩어지지 않도록 받아주고 묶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사주적으로 볼 때 기운을 안정시켜 운의 흐름을 지속적으로 좋게 만드는 기제로 작용하며 결과적으로 금전운이 단발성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인 복으로 이어지는 힘을 갖게 합니다. 심리적으로도 말띠는 외로움을 잘 타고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는데 개띠는 변함없는 충성심과 안정감 있는 말투, 성격으로 말띠에게 깊은 신뢰를 주는 상대가 됩니다. 이로 인해 말띠는 개띠와 함께 있을 때 마음이 편안해지고 집중력이 생기며 재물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게 됩니다. 말띠와의 궁합이 좋아서 가까이 하면 금전운이 상승하는 세 번째 띠는 양띠입니다. 말띠와 양띠는 사주학에서 육합 관계에 해당하며 그 중에서도 가장 온화하고 조화로운 합으로 평가됩니다. 말띠의 지지인 오와 양띠의 지지인 미는 서로 화와 토의 관계, 즉 화생토의 기운 흐름으로 연결되며 이는 에너지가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흐르는 구조입니다. 이런 흐름은 궁합에서도 매우 긍정적인 작용을 하며 단순한 성격적 합만이 아니라 운의 상승, 특히 금전운에서 큰 복이 들어오는 찰떡궁합으로 이어집니다. 말띠는 사주적으로 활동적이고 직관적이며 순간적인 판단력과 실행력이 뛰어난 띠입니다. 다만 너무 빠른 속도와 감정의 기복으로 인해 때때로 안정감이 부족하거나 재정관리에서 실수가 생길 수 있는 구조를 가집니다. 반면 양띠는 신중하고 배려심이 깊으며 조화와 평화를 중시하는 성향으로 말띠의 이런 단점을 부드럽게 다독이고 현실적인 균형을 잡아주는 완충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성향 자체가 서로를 보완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말띠는 양띠와 함께할 때 감정적으로 안정되고 판단력이 높아지며 재물과 기회를 더 넓게 보고 활용하는 힘이 생깁니다. 금전운 측면에서도 말띠와 양띠의 궁합은 매우 뛰어납니다. 말띠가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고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불꽃 같은 에너지를 가졌다면 양띠는 그 기회를 현실적 성과로 연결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토대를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마치 창의적인 기획자와 치밀한 실행자가 만나 프로젝트를 성공시키는 것과 같으며 사주적으로도 화생토의 흐름 속에서 재물운이 순환하고 쌓이는 이상적인 구도입니다. 특히 양띠는 재정, 자산, 부동산, 안정적 수입 구조에 강한 기운을 지니고 있어 말띠가 다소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는 재물의 흐름을 탄탄하게 잡아주는 파트너가 됩니다. 또한 양띠는 가정적이고 인내심이 강하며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을 줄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말띠가 외부에서 기회를 만들고 양띠가 그 기회를 사람과 신뢰를 기반으로 오래도록 지키고 확장시킬 수 있게 돕는 구조가 되며 이는 장기적인 재물복, 사업복, 귀인복으로 이어집니다. 둘이 함께 있을 때 주변에서도 도움을 주는 인연이 붙고 좋은 정보와 기회가 따르는 운의 확장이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이번에는 말띠와 상극 관계에 있는 띠, 즉 기운이 맞지 않아 충돌이나 손재를 유발할 수 있는 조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내용은 띠를 중심으로 한 일반적인 사주적 경향을 설명드리는 것이며 개인의 성격, 환경, 사주 팔자의 전체 구성에 따라 다르게 작용할 수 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매 영상마다 많은 분들께서 호안석 팔찌에 대해 문의를 주셨습니다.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이번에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혜택을 마련하였습니다. 호안석은 예로부터 호랑이의 눈을 닮은 강력한 보석으로 자신감과 결단력을 북돋아주고 금전운과 행운을 끌어당기는 에너지를 지닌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을 앞두셨거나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긍정적인 기운을 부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팔찌를 착용하신 후 일이 잘 풀려서 선물을 보내주시겠다는 분들도 계셨지만 그 마음만으로도 충분히 감사드리며 선물은 따로 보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좋은 기운을 나눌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보람입니다. 이번 기회에 오십의 지혜 채널 구독자분들께만 2주간 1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였으며 팔찌는 모두 수작업으로 정성껏 제작되기 때문에 수량이 한정적입니다. 조기 품절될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구매 링크는 영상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띠와 상극이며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첫 번째 띠는 쥐띠입니다. 말띠와 쥐띠는 사주학에서 육충 관계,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정충의 조합으로 분류됩니다. 말띠의 지지인 오는 정남방의 불 기운이고 쥐띠의 지지인 자는 정북방의 물 기운으로 이 둘은 음양이 정면으로 부딪히며 기운이 정반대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즉, 말과 쥐는 자오충이라는 구조 속에서 서로의 기운을 강하게 거슬고 깨뜨리기 때문에 성격적 정서적 충돌뿐 아니라 재물과 운의 흐름을 깨뜨리는 상극 궁합으로 여겨집니다. 사주에서 충은 단순한 갈등이 아닌 기운의 단절이나 파열, 이탈을 의미하는 구조로 작용합니다. 말띠는 불의 기운이 강하고 활동적이며 직관적이고 외향적인 반면 쥐띠는 물의 기운으로 신중하고 내향적이며 계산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이런 상반된 에너지 구조는 서로를 자극하고 피로하게 만들며 함께 있을 경우 감정의 충돌과 오해, 타이밍의 불일치가 잦아져 결국 신뢰의 붕괴로 이어지기 쉬운 관계입니다. 특히 금전운에서는 이러한 신뢰의 단절이 계약 파기, 투자 실패, 거래 불발, 금전적 손해로 나타나기 쉬운 위험 요소로 작용합니다. 금전운 측면에서 말띠와 쥐띠가 함께할 경우 기회가 눈앞에 있어도 타이밍이 엇갈리거나 서로의 방식이 어긋나 실속을 챙기지 못하는 일이 많고 서로의 판단을 불신하게 되어 금전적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말띠는 직관적으로 이거다 싶으면 즉시 실행에 옮기려 하지만 쥐띠는 조심스럽게 상황을 더 지켜보며 계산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기회 자체를 놓치거나 내부 갈등으로 돈의 흐름이 끊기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동업, 재정관리, 공동투자 등 실질적인 금전 협업에서는 재물의 기운이 서로를 향하지 않고 외부로 흩어지는 형상이 되어 함께할수록 돈이 빠져나가는 구조가 됩니다. 또한 사주적으로 말띠는 여름철 불기운이 강한 생지, 쥐띠는 겨울철 수기운이 강한 장지로 계절적으로도 완전히 상반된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이는 단지 성향의 차이를 넘어 근본적인 기운의 상극으로 인해 서로의 운을 상하게 할 수 있는 관계로 풀이되며 운의 순환을 막거나 단절시켜 자신의 복을 줄이는 인연이 될 수 있다는 해석으로 이어집니다. 말띠와 상극이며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두 번째 띠는 토끼띠입니다. 말띠와 토끼띠는 사주학에서 형살 중 하나인 파형 또는 상충의 기운이 숨어있는 관계로 겉보기엔 크게 부딪히지 않아 보여도 속으로 기운이 엇갈리고 운이 틀어지기 쉬운 궁합입니다. 특히 금전운과 관련해서는 서로의 재물 기운을 막거나 흐트러뜨리는 작용을 하여 가까이 할 경우 기회 손실, 지출 증가, 운의 불균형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사주 구조상 말띠의 지지 오는 양화로 매우 강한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고 토끼띠의 지지, 묘는 음목으로 여린 풀과 같은 기운을 가집니다. 기본적으로 목생화의 관계처럼 보이지만 이는 단순한 상생이 아니라 불이 나무를 태워버리는 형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말띠의 불기운이 지나치게 강한 해에는 토끼띠의 기운이 소모되고 지치며 말띠에게도 되레 과열로 인한 혼란이 발생하게 됩니다. 금전운 측면에서는 말띠의 추진력과 토끼띠의 세밀함이 처음에는 보완 관계처럼 작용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속도와 방식의 차이, 가치관의 불일치로 인해 충돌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말띠는 지금이 기회다 하고 과감히 투자하거나 실행에 옮기려 하지만 토끼띠는 조심스럽고 리스크를 회피하려는 성향이 강해 결정이 지연되거나 기회를 놓치거나 갈등으로 인해 실행 자체가 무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구조는 결국 재물의 흐름을 끊고 금전의 기회를 잃는 패턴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또한 감정적으로도 두 띠는 표현 방식과 관계를 유지하는 태도에서 큰 차이를 보입니다. 말띠는 감정 기복이 빠르고 직선적인 반면 토끼띠는 감정을 내색하지 않고 속으로 삭이는 편이 많아 서로의 본심을 오해하거나 신뢰가 약화되기 쉽습니다. 이러한 감정의 틈은 함께 금전적인 결정을 내릴 때 더욱 크게 작용하여 서로의 금전 감각을 불신하거나 관리가 어긋나게 만들어 재정적인 불운을 부를 수 있습니다. 사주적으로 볼 때도 토끼띠의 묘는 동방의 봄 기운, 말띠에 오는 남방의 여름 기운으로 계절상으로도 이어지지 않고 흐름이 끊기며 이는 운의 순환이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못하고 중간에서 막히거나 방향을 잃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런 기운의 단절은 재물운에서도 같은 양상으로 나타나 돈이 돌지 않거나 흩어지고 흐름이 끊기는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말띠와 상극이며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세 번째 띠는 닭띠입니다. 말띠와 닭띠는 사주학에서 기운의 상극과 파형이 숨어있는 관계로 겉으로 보기에는 큰 충돌이 없더라도 운의 흐름이 어긋나고 금전운이 쉽게 새어나갈 수 있는 조합으로 분류됩니다. 특히 이 조합은 금전적으로 기회는 잡히지만 결과가 뒤틀리거나 갑작스러운 손실과 지출이 따르는 궁합으로 말띠에게 닭띠는 조심해야 할 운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는 인연입니다. 먼저 말띠의 지지, 오는 양화로 불의 강한 에너지를 상징하고 닭띠의 지지, 유는 음금으로 가을의 서늘한 금속성 기운을 나타냅니다. 사주에서 불과 금은 화극금의 관계로 말띠의 불기운이 닭띠의 금기운을 태우거나 무너뜨리는 파괴적 작용을 합니다. 이는 곧 상대방을 제압하거나 서로의 기운을 손상시키는 구조로 이어져 동반자 관계에서 갈등이나 파열이 생기기 쉽고 금전 협업에서도 신뢰의 균열이나 실행력 부족으로 손해를 보는 일이 많아집니다. 또한 닭띠의 지지, 유는 음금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 현실적이고 계산적이며 신중한 경향이 강합니다. 반면 말띠는 직관적이고 즉흥적인 결단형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를 바라보는 방식과 행동의 속도, 가치 기준 자체가 어긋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말띠는 기회다 싶으면 바로 뛰어들지만 닭띠는 리스크는 부터 따져보는 성향이므로 의사결정이 늦어지고 갈등이 생기며 결국 기회가 무산되는 구조가 반복됩니다. 이런 방식은 단기적으로도 손실이 생기기 쉽고 장기적으로는 금전적 불신과 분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닭띠는 시간, 질서, 계산에 강한 기운을 지닌 반면 말띠는 자유롭고 속도감 있게 움직이려는 기질이 강해 닭띠와 함께 있을 때는 말띠의 기운이 억제되거나 속도가 떨어지며 운의 흐름이 막히는 작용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말띠가 원래 가진 직관적 재물운, 즉 순간적으로 돈을 잡는 능력을 떨어뜨리는 요인으로 작용하여 돈이 들어오는 길을 놓치거나 잡고도 지켜내지 못하게 되는 패턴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사주적으로도 닭은 서방의 금기운, 말은 남방의 화기운으로 방향성 자체가 엇갈리고 상생하지 않으며 서로가 서로의 기운을 소진시키는 관계입니다. 이는 단순히 성격이 안 맞는 것을 넘어 실제로 운의 순환이 엇나가고 재물의 흐름이 막히거나 빠져나가는 구조를 형성하게 되어 함께할수록 에너지가 약해지는 상극 인연으로 간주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여러분의 운이 풀리는 길을 함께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말띠이신 분들께 2025년 한 해 건강과 행운, 기쁜 소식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